어, 라이즈 좋다.
음,
라이즈 그거 패치되지 않았어? 조냐의 궁 쓰는 거?
모르겠어. 나 라이즈 아직 되지 않나? 전략이 안 보시면 아세요. 눈으로 일단 친구랑 같이 하세요. 근데 눈으로 타고산 한 개랑 제어와드 한 개랑 포션 한 개 사시면 되세요. 저는 평범하게 이제 부적 하나 사고 갈게요.
아, 참, 아,
눈으로 타고산 한 개, 제어와드 한 개, 포션 한 개. 마체테 정글 안 가, 마체테로 가면은 mana가 딸려가지고 부적으로 해요. 아지르 정글 할 때 선불로 시작하시면 되세요.
아유,
눈으로 이제 W 찍으시면 되세요.
두 대만 만들게.
한 대만 맞아도 돼. 이거 블루 드시고 누누랑 같이 top 가셔야 되세요. 드시고 top 라인 같이 먹어야 돼요. 같이 먹고 다시 정글 돌 거예요. 네, 누누 Q 활용해서 피 손해도 없고 W 때문에 공속도 빨라지고 빠르게 푸시 가능하거든요. 정글 먹으면 돼요. 바에게 먹고 top 라인이 당겨지면 그때 다시 top 먹으러 가는 거예요. 그래서 늑대 먹고 두꺼비 먹고 top 먹으면 될 것 같아요. W 선마 해서 W 선마 공속 늘어나거든요. 눈은 top 가고 이거 드시고 계세요. 성장부터 해야 돼요. 이 전략은 성장 빠르게 하고 왕기 빠르게 해서 이긴 전략이라 이거 1코어 나올 때까지는 웬만하면 사리시면 되세요. 아, 마스터는 안 되고 브실골만 승률 한 9할 정도 뽑으시면서 올라갈 수 있으세요. 네, 트타 코그모처럼 라인전 힘들고 왕기하는 애들 있잖아요. 걔네들 골라주시면 되세요. 아지르는 이번에 누누 W가 주문을 올려줘가지고 하는 거예요. 네, 검증됐어요. 이거 제가 해봤어요. 그리고 옛날부터 많이 해가지고 하연님, 뽀뽀님 안녕하세요. 네, 누누는 W 선마예요. W 다음에 Q 선마 하시면 되세요. 리시님 bottom 방금 보였으니까 이거 밀고 집 갈게요. 여기까지만 먹고 다시 이렇게 가서 정글 돌고 top 먹고 하시면 되세요. 되게 좋아요. 이게 아지르 왕기가 빨리 돼가지고. W 좀. 이렇게 top 갈게요. 무리할 필요 없어요 그냥. 어이쿠. 누누가 힐탈진이라 오케이.
나 뭔데?
깨자.
오케이.
힐탈진이라 웬만하면 안 죽거든요. 성장도 잘 되고.
아, 이게, 이거,
캔들라이트님 안녕하세요. 아지르 템은 뭐 원하시는 거 가시고. 다시 늑대 먹고 두꺼비 먹고 top 먹고 이거 반복하시면 되세요.
늑대, 나 집 좀.
이거 억제기까지 밀려도 상관없어요. 솔직히 말하면.
가자.
Bottom. 아, mid 맞고 bottom 가자. 조금 막아주고.
이게 눈 더블 받으면 엄청 세거든요. 이제 성장도 잘했고.
닦고. 나이스.
이거 아지르만 키운 거라서 질 수가 없어요. 전략이 되게 브실골에선 좋아요. 제가 승률 90% 괜히 한 게 아니라 제가 CS가 198이거든요. 근데 이게 라인 CS가 아니라 정글도 포함이라 정글은 이제 값이 다르거든요. 이 게임 그냥 이겨요. 브실골에선 이거 진짜로 안 져요. 알아두시면 좋아요. 이게 눈으라 전령이 되게 빠르거든요. 전령 치시면 되세요. 다 밀어놓고. 리신도 bottom이죠. 뒤에 때려주고. 괜찮아요. 먹고.
어.
먹기만 하면 돼요. 이겨요. 뭐 애들 다 여기 모이면 어쩔 수 없고. 그래도 이게 아지가 되게 세거든요 지금. 못 잡았다. 실수.
아, 랜턴.
제대로 bottom이니까.
아, 전령 쓰고 싶은데.
전령 써, 전령 써. 시간 별로 안 남았으니까. 그래서 계속 버티고 있으면
라이, 나 제드 밀면은, 제드 밀겠다.
제드가 밀고 있어서 전령 써놓고 그냥 우린 정글조로 가면 돼요 다시.
누누랑 이제 공속 받는 애들 같이 밀면은 <clears throat>
끝났네.
그런 것 같은데. 계속 밀게요. 트위치만 보면 될 것 같은데. 트위치가 어디지? 우리 팀 잘하는 것 같아요, 전반적으로. 우리가
들어와, 들어와.
질 것 같은데? 아, 까비. 돈이 많아가지고 진 거예요, 이거는. 트위치. 제가 엄청 세요. 쫄면 안 돼요. 맞아, 상관없어요. 절대 안 지죠.
끝났다.
누누는 너프 안 돼요. <laughs> 워낙 고인이라 안 써서 애들이.
전체 채팅 차단이구나.
다음에 케일이나 아지르 코그모 보여드릴게요. 어떻게 하는지. 너무 쉽게 끝나가지고.